안녕, 병은쌤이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서브를 배울 건데, 저번 시간에는 이제 언더서브, 언더서브를 배웠다면 오늘은 플로터서브, 플로터 서브를 배울 겁니다. 자, 플로터 서브는 어, 언더 서브보다는 속도가 빠르지만 스파이크 서브, 스파이크 서브보다는 속도는 느려. 하지만 속도는 스파이크 서브에 비해서 느리지만 공이 무회전으로 가기 때문에 공이 흔들려. 뱀처럼 뱀처럼 흔들리다가 툭 떨어진단 말이야. 일정한 궤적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공이 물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막 일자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막 휘, 휘는 경우도 있고, 왼쪽으로 휘다가 오른쪽으로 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뱀처럼 이렇게 휘어가서 상대방이, 상대팀이 이제 예측을 하기 힘들어서 점수를 서브 에이스로 점수를 내기 쉬운 그런 서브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숙달되면 안정성이 있어. 스파이크 서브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많은 연습을 통해서 진짜 안정적으로 칠 수 있겠지만 플로터 서브는 어느 정도만 숙달되면 거의 백 퍼센트 다 들어간다고 보면 된다. 그래서 선생님은 플로터 서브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쌤이 치는 걸 보면 물뱀이 물 위를 이렇게 헤엄치듯이 이렇게 휘지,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이 어떻게 하냐면, 아, 여기로 오는구나 하고 있다가 여기로 오는구나 하는데 다시 여기로 가. 이렇게 해서 상대방이 예측을 하기 쉬-, 힘들어서 좋습니다. 잘 배워놓으면. 그리고 쌤 같은 경우에는 이 계속 서브도 많이 넣고 스파이크도 많이 치다 보니까 요 손바닥 때리는 힘이 좋아. 그래서 너희도 나중에 나, 이 배우, 배구를 많이 배우다 보면 이 손바닥 치는 힘이 좋을 거야. 그래서 뭐 마음에 안, 좀 너희가 커가지고 아이를 놓게 된다면 등짝 스매싱. 딱. 너 시동 봤지? 시동? 시동에서 보면 엄마가 뺨으로 그냥 적들 다 이제 무너뜨려 주잖아. 그렇게 할 수 있다. 너희도 열심히 하면. 여학생들도 마찬가지로 힘이 없어도 이 손바닥에 힘주는 그 스킬만 배우게 되면 뺨알때기 때리면 바로 날아갑니다. 열심히 하세요. 자, 오늘 플로터 서브를 먼저 어떻게 하는지 한 번에 설명을 해주고 구분 동작으로 다시 한 번 더 설명해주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준비 자세는 이렇게 왼발을 앞에, 오른손잡이 기준입니다. 왼발을 앞에 두고 왼손으로 공을 이렇게 들고 있는 게 아니고 뻗습니다. 뻗어주고 팔꿈치도 이렇게 내리고 있는 게 아니고 올려줍니다. 그리고 던지기 전에는 오른다리에 이렇게 중심을 실어줍니다. 중심을 오른다리에 실어주다가 던지는 동시, 던지고 나서 바로 왼, 왼다리로 이렇게 중심을 이동하는 거야. 오른다리에서 왼다리로. 자, 그리고 공을 던질 때는 공을 던질 때 공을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야. 손목을 이렇게 끌어서 돌리는 게 아니고 여기 손가락하고 손바닥이지. 요 손바닥하고 손가락 요 사이 요 부분, 요 부분을 들어준다. 이렇게 던질 때 이렇게 공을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들어줘. 그냥 가볍게 여기서 중간을 이렇게 잡으면 공 중간이 여기 손, 손, 손 중간이겠지. 이렇게. 그래서 공을 무회전으로 이렇게 돌려줍니다. 다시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 올려주는 위치는 자기가 손을 뻗었을 때 한 사십오 도 손이 대일, 대일 정도로. 공을 높게 던졌다가 내려오는 공을 치는 게 아니고 공이 정점을 올라갔을 때 잠시 동안 멈췄다가 다시 내려오잖아. 그래서 공을 그 정도 높이, 딱 자기가 치는 정도의 높이 정도만 이렇게 던져줍니다. 던지고 그 다음 스윙을 팔꿈치부터 나와서 팔을 쫙 뻗어주면서 임팩트를 합니다. 임팩트 하는 순간에는 손, 손에 힘을 꽉 준다. 뺨 때릴 때. 자, 이렇게 손에 힘 없이 때리는 것보다 당연히 손목하고 손하고 각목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때리는 게 낫겠죠. 아프겠죠. 그 똑같습니다. 임팩트 할 때도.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를 다시 처음부터 다 설명하자면 일단 준비 자세. 처음에는 자기가 서브 하기 전에 준비 자세 먼저 취하는 것부터 연습을 계속해. 이렇게 오른다리에 중심을 싣고 팔꿈치 들어주고 왼팔 뻗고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 그리고 가슴을 이렇게 열어줘야 됩니다. 가슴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 아닙니다. 어깨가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일자가 되면 안 되고 더 옆으로, 앞뒤로, 왼쪽 어깨가 앞으로 나가고 오른쪽 어깨가 오른쪽으로 가게. 이래야지 허리를 쓸 수 있겠죠. 허리.
허리, 허리 힘. 이렇게 치면 허리 힘은 못 쓰고 그냥 팔만 치는 거야. 허리 힘 쓰고 팔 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먼저 준비 자세. 오른다리를 뒤로, 무게중심을 오른 뒷다리에 놔두고 팔꿈치를 든다. 다음 공을 던진다. 공을 던진 때는 아까 말했듯이 무회전으로 던지기 위해서 요 손바닥 중간, 중간 부분을 이렇게 밀어줍니다. 최대한 공이 안 돌게. 이거는 공을 돌게 되면 치는 순간에 아무리 중간을 친다고 해도 공이 조금 돌아가게 돼 있어. 공이 돌아가면 아까 말했듯이 공이 이렇게 흔들흔들 하지 않고 일정한 궤적으로 이렇게 날아간단 말이야. 그래서 토스할 때 이 던지는 걸 토스라고 합니다. 토스할 때부터 이렇게 공을 무회전으로 던져줍니다. 던져주는 위치는 아까 말했듯이 치는 순간에 사십오 도가 될 최고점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던지고 떨어지는 공을 치는 거는 힘들다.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높이 노-, 올라, 더 높이 던지면 던질수록 네가 치는 부분에 오면 더 속도가 빨라져서 맞추기가 힘들어. 그래서 내가 던져보면 알겠지만 순간적으로 여기서 정점에서 멈추게 돼 있거든. 중력 가속도 때문에. 그래서 그 정점에서 딱 멈, 정점이 딱 사십오 도가 될 수 있을 정도만 딱 던져줍니다. 던지고 나서 동시에, 던지고 나서 바로 이제 오른발에서 왼발로 무게중심을 이동합니다. 이 무게중심은 항상 뒤에서 앞으로, 앞으로 날릴 거면 뒤에서 앞으로 무게중심을 이동하면서 힘을 쓰는 게 당연히, 어, 힘 전달이 더 잘 됩니다. 뭐 티볼, 티볼 타격도 뒤에 뒷발에서 앞발로, 다음 야구공 던질 때도 뒷발에서 앞발로 이렇게 무게중심이 이동하면서 항상 힘을 쓸 때는 힘의 원천은 요 다리입니다. 다리. 디디고 있는 다리. 뭐 앉아서 하는 경우, 앉아서 뭐 이렇게 던지는 거 아니고서는 다리를 써야 됩니다. 농구할 때도 마찬가지로 다리를 밀면서 해야지 더 멀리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던지고 나서 동시에 오른다리에 있던 무게중심을 왼다리로 옮겨줍니다. 그러니까 뒷발에서 앞발로 무게중심을 옮겨줍니다. 그리고 스윙은 최대한 위에, 위에서. 잘 못하는 친구들이 밑에서 맞아. 밑으로 이렇게 스윙이 작아. 크지 않고 스윙이 작아. 요 옆에서.
자, 이렇게 되면 맞는 높이도 달라지겠지. 높이가 달라서 네트를 여기서 네트를 넘기려면 위로 올라가야 돼. 하지만 여기서 맞으면 그만큼 덜 올라가도 되겠지. 그래서 공이 떨어지는 공이 될 수 있어. 이거는 위로 치면 이렇게 붕 떠서 가기 때문에 상대가 받, 받기 쉽고, 위에서 치게 되면 공이 그냥 일자로 가다가 뚝 떨어지기 때문에 받기 힘듭니다. 그리고 네트를 넘기기에도 궤적이 더 올바른 궤적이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을 최대한 펴서 위에서 맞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어, 맞는 순간에는 손바닥, 손바닥 전체적인 부분, 요 손끝으로 맞는 게 아닙니다. 손끝에 이렇게 맞거나 뭐 손, 손목으로 치거나 주먹으로 치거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손바닥을 쫙 펴서 이렇게 합니다. 근데 처음에 치면은 잘 안 되는 애들이 있을 거야. 힘이 잘, 손바닥에 힘이 잘 안 들어간다. 그럼 주먹을 꽉 쥐고 일단 먼저 연습을 해. 그걸 하다가 어 이제 스윙 맞는 타이밍이랑 스윙이, 스윙이랑 이런 게 올바르게 잘 되면 벽, 이 땅바닥에다가 손에 힘을 꽉 주는 연습을 해. 이렇게. 손바닥에 힘이 없으면 이렇게 충격이 흡수된단 말이야. 이 손바닥에 힘이 없으면 힘을 안 주면 충격이 흡수됩니다. 손, 손으로. 손으로 흡수돼서 공을 치는 동시에 손바닥이 밀려나면서 그만큼 힘이 전달이 잘 안 됩니다. 쉽게 생각하면 국수, 아, 그 줄넘기로 공을 치는 거랑 그다음 각목으로 공을 치는 거랑 그거 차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 줄넘기로 공을 치게 되면 딱 생각해봐. 해봐도 돼, 너희가. 줄넘기로 공을 치게 되면 공이 잘 안 날아가겠죠. 세게 똑같은 힘으로 치면. 그에 반해서 방망이나 각목으로 똑같은 힘으로 치면 당연히 각목이 더 멀리, 멀리 나가고 힘 전달이 세게 되겠지. 과학적 원리입니다. 과학적 원리. 그래서 치는 순간에는 손바닥에 힘을 꽉 준다. 그리고 맞는 위치가 잘 안 되는 애들 있어. 낮은 경우 또는 요 뒤에서 치는 애들. 이렇게 뒤에서 뒤에서 치면 요 뒤에서 치게 되면, 자, 배구 언더 리시브 할 때도 설명을 했지만 여기서 맞으면 위로, 여기서 맞으면 앞으로, 여기서 맞으면 뒤로 가는 것처럼 요 뒤에서 맞게 되면 공이 위로 가겠지. 궤적이 맞는 각도가 요렇게 뒤에서 되면 앞에서 맞는 거에 비해서 요 뒤에서 되면 위로 가겠죠. 그리고 너희가 실제로 집에서 한번 선생님 따라해 보세요.
자, 집이나 뭐 공터에 나가서 이런 벽이 있어. 벽. 벽이 있으면 요 뒤에서 힘을 싣는 거랑 여기 머리 바로 위에 위에서 싣는 거랑 요 앞에서 싣는 거, 이 정도 각도, 뭐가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지 한번 해보세요. 해보면 요 뒤에서는 거의 힘주기가 힘들어. 다음 요 바로 머리 위에 구십 도 수직으로는 또 힘들어. 여기서가 힘이 제일 주기가 쉽고, 그럼 여기서부터 힘을 끌어와서 치기 때문에 더 치기 쉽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쳐봐. 여기서 치는 거랑 여기서 치는 거랑 여기서 치는 거랑 여기서 치는 거랑, 당연히 여기서 치는 게 제일 아플 거야. 내가 해보면. 자, 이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그리고 어, 치고 칠 때, 칠 때는 손에 힘을 꽉 주고 공의 밑부분이 아닌 또 윗부분도 아닌 중앙을 딱 쳐줍니다. 밑부, 윗부분을 치면 공이 이렇게 돌아가겠죠. 밑에를 치면 뒤로 돌아가겠지. 중간을 치면 그냥 중간 공, 무회전으로 이렇게 공이 쫙 가는 거야. 무회전으로 가면 자, 여기에 약간의 소용돌이처럼 이렇게 일어나. 그리고 공기 흐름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는다. 무회전은. 축구에서는 밖이라서 강당이 아니고 밖에서 하기 때문에 바람이 불 때도 있어. 그래서 무회전으로 차게 되면 공에 바로 직접적인 영향을 바로 받아서 이렇게 똑바로, 똑바로 가다가 옆으로 가거나 똑바로 가다가 이렇게 흔들리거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랑 마찬가지로 배구에서도 무회전으로 치게 되면 뒤에 소용돌이처럼 약간 공기 흐름이 멈추는 그 공간이 있거든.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이렇게 공이 흔들립니다. 알겠죠? 그래서 무회전으로 치고 공을 던질 때는 무회전으로 던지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하면 준비 자세를 취한다. 다음 오른다리에서 던지는 순간 왼다리로 무게중심을 옮겨주고 팔 스윙을 최대한 크게 해서 공을 요 앞에 사십오 도 정도에서 맞, 맞춘다. 맞출 때 손은 각목처럼 손목하고 손바닥은 힘을 세게 주고 공의 중앙 부분을 맞춘다.
자, 무회전일 때랑 무회전 아닐 때 선생님이 뒤에서 이제 공이 흘러가는 거를 찍어놨는데 그걸 한번 잘 보세요. 잘 보고, 아, 진짜로 선생님 거짓말이 아니구나. 스핀이 공이 좀 도는 거랑 안 도는 거의 차이가 좀 심하구나. 실제로 너희가 학교에 오면 보여줄게. 한번 받아봐. 리시브를 한번 받아봐. 너희 막 오오오 이렇게 할 거야. 근데 너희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지금 삼 학년 배구 동아리 하는 친구들도 무회전 서브 같은 경우에는 하는 친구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게 뭐 점심시간마다 와서 연습을 하고 계속하면 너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화이팅하고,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옆 앞뒤로 선생님이 하는 동작을 찍어놨으니까 쌤이 아까 구분 동작으로 설명했던 거를 다시 생각하면서 그거를 보면서 복습을 하세요. 지나가시면 됩니다, 그냥.